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뭔가 생명에 관해서 또 영에 관해서 좀 깊은 세계를 말하고 싶습니다. 영에 관해서는 일단은 영혼몸이라는 삼부인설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 명백히 나와 있습니다. 너희 영과 혼과 몸. 거기서 영어로 보면 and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분명히 구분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영과 혼을 너무 이제 구분하면 여기에 또 어떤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너무 구분해도 문제가 생기고 또 구분하지 않아도 문제가 생기고 아주 복잡 미묘하죠, 여러분. 그래서 구분이 필요할 때는 구분을 해야 되고요. 구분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때는 넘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워치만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영을 너무나 강조하고 혼과 구분할 때 생기는 문제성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밝히지 않은 것이 워치만니입니다, 여러분. 다만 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많이 말한 사람이 워치만니입니다. 영이라는 거는요, 혼하고 영역이 달라요, 여러분. 그러니까 혼의 영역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가변적 세계, 다시 말하면 변화무쌍한 세계입니다. 사람의 감정이라는 건요, 변화무쌍이에요. 뭐 아침에 좋았다, 뭐 조금 있다가 기분 나쁘고 확 나빠지고. 여러분, 사람의 감정을 쉽게 믿겠습니까, 여러분? 특히 감정이라는 것은 뭐 요동치는 거예요. 조금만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하고 뭐 환란이 오면 막 기뻤다가도 뭐 원망이 일어나고 막 답답하고, 이 감정이라는 것이 그만큼 사람에게 매우 중요한 어떤 요소가 되지만 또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이 인간의 감정입니다, 여러분. 근데 영이라는 건 뭐냐면요, 이러한 요동치는 감정의 세계와는 다른 영역이에요. 쉽게 말하면 영 안에 있으면 네? 마치 뭐와 같냐면 주님이 그 바다에 그 파도가 막 일었잖아요. 그 제자들이 뭐 죽는다 뭐 살려달라고 막 요동쳤잖아요. 그것이 일종의 감정의 세계예요. 어려움, 환난, 곤란이 오면 막 요동치는 것, 막 죽을 것 같은 것, 그것이 인간의 감정의 영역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영 안에 있으면요, 다른 영역이에요. 마치 주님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고물, 뱃머리를 까댈 거예요. 거기서 그냥 편안하게 잠을 자셨잖아요. 주무셨잖아요. 그 영 안에 있는 사람은, 영 안에 있으면 어때요? 항상 피스. 굉장히 평안한 거야. 요동이 없어. 아주 기묘한 역사입니다. 그래서 막 감정은 막 요동을 치죠. 근데 영 안에 있으면 그냥 피스, 평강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저입니다. 저는 이렇게 편하게 설명해요. 왜냐면 저는 체험을 가졌기 때문에 어렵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저에게 뭐 파도와 같은 막 넘치는 환경이 있냐 없냐 있죠. 막 그냥 생각하지 못한 일이 팍팍 터지죠. 예? 불안, 막 근심, 걱정, 환경이 있죠. 그러나 기묘한 건 뭐예요? 영 안에서는 피스, 굉장히 평안하다는 거예요. <laughs> 이것이 아주 놀랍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놀라운 이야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없는 거예요. 네? 스트레스의 환경이 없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가 없는 거예요. 스트레스의 환경은 있는데 존재 자체가 이게 새로운 존재라 초월적 존재라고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뭐 그냥 여전히 견딜 만한 거야. <laughs> 이 견딘다는 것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그냥 견디는 거야. endure. 그냥 지속해서 견뎌나가는 거야, 그냥. 그냥 감사하고. 그냥 감사해 기뻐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나에게 당했던 그런 환난이나 곤란이나 어려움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환경이야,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또 그걸 또 알게 돼요. 아, 이게 내게 필요한 환경이었구나. 겉사람은 부패하는 거예요. 겉사람, 나의 겉사람이 후패해가는 거예요. 예? 예. 나의 옛사람이 후패해가는 거야. 내 옛사람은 점점 감소해야 되는 거예요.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정연욱 목사는 속사람이 날로 새롭기 때문에 사랑이 더해가는 거예요. 네? 사랑도 더해가고 기쁨도 더해가는 거예요. 근데 기쁨이라는 게 피상적 기쁨이 있고요. 깊은 기쁨이 있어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마치 뭐와 같냐면 그 태풍이 막 일어. 그럼 밖은 막 요동치겠죠. 근데 저 심연, 가장 깊은 바다 깊은 곳에서는 뭐 요동이 없을 거 아니에요. 고요할 거 아니에요. 마치 그와 같은 거예요.
정연욱 목사 그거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환경이 저는 그냥 즐거워요. 결과적으로는 즐겁고, 또 감정이라는 것이 항상 영 안에 통제 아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저는 짜증이 없어요. 정연욱 목사는 짜증을 낼 일이 없어요. 짜증이 없어요. 그렇게 놀랄 일도 없어요. 신경질 낼 일도 없어요. 여러분. 저는 신경질을 내지 않아요. 짜증을 내지 않아요. 짜증과 신경질은 육체적 표현이에요, 여러분. 이 몸의 혈기 감당하지 못해서 막 폭발하는 것, 그게 짜증, 이런 거예요, 여러분. 신경질 내는 거. 막 신경질 팍팍 내잖아요, 사람이. 그런 게 없어요, 저는. 제가 완전 성령 충만의 사람이 되어서는 그냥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번 1년이 다 돼가는데. 양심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영에 대해서는 제가 이 정도만 또 얘기하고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생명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생명이라는 것은 능력입니다. 여러분, 생명은 지식이 아니에요. 지식과 생명은 다른 거예요. 생명나무하고 지식의 선한 나무잖아. 그러니까 지방교회는 뭘 먹고 있는 거야? 지식의 선악의 지식의 나무를 계속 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식의 나무를 먹고 계시잖아요. 그게 날리지잖아요. 선과 악은 그게 날리지예요. 지식의 나무라고. 지방교회는 라이프, 생명의 나무가 아니라 그냥 계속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만 계속 먹고 있어요. 지식만 먹고 있다고요. 지식이라는 거는 일면 필요한 것이 있어요. 지식이 있어야, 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를 내 마음속에 형상화할 수 있어요. 예. 지식은 언어와 관련이 있거든요. 예. 언어를 통해서 지식을 얻는 거잖아요. 언어를 통해서. 그래서 언어를 통해서 지식을 얻을 때 인간은 하나의 좋은 어떤 기능, 위대한 기능이 언어를 형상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산 그러면 안 보여도 그냥 산 그러면 이렇게 형상화가 되잖아요. 사랑도 보이지 않지만 어떤 형상화를 시킨다고. 뭔가 형상화할 수 있는 능력이 지식의 세계입니다. 근데 생명은요, 실체의 세계예요. 형상화의 세계하고 실체의 세계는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형상화의 세계는 그냥 그림의 떡이야. <laughs> 쉽게 표현하면 형상화된 건 그림의 떡이야. 실체의 떡이 아니고 그냥 그림의 떡이에요. 실체가 있어야만 진짜 먹을 수 있는 떡이 되는 거예요.
지방교회 형제들을 제가 이렇게 옛날에 과연 댓글 이렇게 보면 그냥 성경 구절되고 또 지방교회 그 주석 가지고 저한테 막 설명을 해요. 옛날에 제가 많이 했던 겁니다. 다 알았던 거예요, 저는. 공부 많이 했어요, 저는. 지금은 제가 그게 뭔지를 알아요. 능력이 없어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이게 실체가 되어야 되는데. 네? 지식은 있어요. 아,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신 거야. 지식은 있지, 말씀을 따라. 실체는 없다니까. 생활 가운데 그리스도가 나타나냐? 안 나타나요. 나만 나타나. 내가 나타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되는데 내가 나타나. 그건 뭐야? 거짓된 거죠. 교회 생활이라는 거는요, 여러분. 좋은 지체만 있는 게 아니에요. 나를 찌르는 지체도 있고, 아주 못난 지체도 있고, 말썽 많은 지체도 있고, 완전히 이상한 지체도 있고, 자기만 아는 지체도 있고, 별 희한한 지체도 많아요, 여러분. 교회 생활이라는 게요. 그런 지체들을요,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정연욱 목사는 다 감당할 수 있어요. 제가 배드민턴 치는 사람, 에? 다 감당합니다, 저는. 여러분. 사랑으로 감당해요. 능력이 뭐냐면 사랑으로 다 감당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랑이 위대한 겁니다. 사랑이 없으니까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저 지체만 없었으면 좋겠어. 막 이런 게 무의식적으로 자꾸 올라와. 아니에요, 여러분. 이 생명이라는 건요, 그냥 사망을 이기는 거야. 그냥 사망. 여러분, 미움이라는 게 뭐냐면 사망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미움을 가져보세요. 마음이 어떻습니까? 즐겁습니까? 미움이 있는 곳에 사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미움이 있는 곳에 분열이 있고, 그 다음에 사망이 있는 곳에. 저는 모든 사람을 사랑해요. 네? 저는 옛 사역자도 사랑해요. 저한테 뭐 음해하고 저한테 나쁜 짓 했지만 그냥 사랑해요. 네. 크게 보면 사랑해요. 근데 그분은 제가 말한 대로 반드시 징계가 임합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생명이라는 건 뭐를 위한, 그냥 생명이 추상적이잖아. 생명이라는 라이프라는 단어가. 그 생명이라는 게 좀 구체화가 일어나야 돼. 하나님의 생명, 조이라고 그러죠. 그 하나님의 생명은 구체적으로 뭐야? 설명이 불가하다니까. 지방교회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예? 사랑이에요, 사랑이에요. 의와 사랑이에요, 의와 사랑. 하나님의 생명을 그냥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사랑이에요.
여러분, 사랑이란 영역은 어마어마한 영역이에요. 측량할 수 없는 영역이 사랑의 영역이에요. 정연욱 목사는요, 사랑을 배워가요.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야, 지난주에도 참 간증이 있는데 성령이 저에게 뭘 하라고 시키더라고. 속에서부터. 저는 그냥 성령이 일상적으로 시켜요. 속에서 직감이 예리하기 때문에. 그냥 모든 24시간을 그냥 성령과 함께 지내요. 그냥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오고 말하라고 말하고. 저는 그런 단계 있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이 생각할 수 없는 단계예요. 워치만이도 저와 같은 단계에 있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도 맨 처음에는 성령 시킨 대로 했어요. 그냥 이게 뭐지? 인간적으로는 해석이 안 돼. <laughs> 인간적으로 해석이 안 돼. 저도 어떨 때는. 이성적으로는 해석이 안 돼. 그러나 주님이 영 안에서 시키는 게 있어. 그냥 영을 따라야 돼. 아주 기묘한 세계입니다. 영을 따르는 게. 제가 나중에 알았어요. 아, 왜 성령이 나에게 그 일을 하게 했는지. 저는 그 일을 알고 나서 깨달은 게 뭐냐면, 이야, 하나님은 참으로 깊으신 사랑의 하나님이구나. 제가 깨달았어요. 아무도 생각할 수 없는 거예요. 아무도 생각할 수 없는 걸 하나님은 저에게 시키시더라고요. 아, 참 구체적으로 간증을 해야 되는데, 예, 참 제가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과 제 사랑이 다르다는 걸, 깊이가 다르다는 걸 제가 배웠습니다. 사랑이라는 건 달리 말하면 주는 거예요. 자신이 가진 소유를 나누어 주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가진 재능을 나눠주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정연욱 목사는 앞으로 버스킹을 많이 할 겁니다. 예. 너무나 소외되고 우울하고 답답하고 눈물 흘리고 재미가 없고 인생의 목적을 찾을 수 없는 길거리에서 방황하는 많은 사람들. 저는 음악, 예? 지방교회는 음악을 사탄적 요소라고 막 했어. 예. 근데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다 그런 게 아니에요. 음악도 좋은 순기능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리고 세상에 나가려면 낮아져야 돼요. 정연욱이란 사람이 낮아져야 돼요. 그냥 거의 세상 사람이 다 돼야 돼요. 어떻게 보면. 예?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되었다고 그랬잖아요. 복음을 위해서.
정연욱 목사는 기꺼이 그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기프트, 은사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이게 heavenly gift야. 세상이 따라올 수 없어. 제가 노래를 부르면요, 세상이 따라올 수 없어요, 여러분. 네, 진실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여러분. 하늘에 속한 것과 땅에 속한 것은 그 질이 달라요. 품격이 달라요, 여러분. 정연욱 목사는 능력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화자찬이 아니고 그냥 진실을 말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속한 것이 나타나야 땅이 감동하는 거예요. 땅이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네? 제가 어제 우리 어머니 앞에 세상 노래 하나 들려드렸더니 어머니가 막 울더라고. <laughs> 우리 어머니 울으시더라고. 처음 봤어요, 처음. 저는 알아요, 어머니가 왜 울었는지를. 예. 세상에 자기 아들이 이렇게 노래를 잘 부를 줄 어머니 모르신 거지. 처음 본 거지. 어머니가 원했던 노래를 지 아들이 불러준 거예요. 여인들은요, 노래를 좋아합니다. 왜? 감정이 발달되어서. 여인들은 노래 속에서요, 감정을 아주 쉽게 쉽게 느끼고 그 감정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기쁨을 얻어요. pleasure, 즐거움을 얻습니다. 남자도 그렇지만 여인들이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이 노래 부르는 곳에 많아요. 노래 교실 가도 다 여자들이 많아요. 그 여인들이 가진 어떤 강점이라고 해야 되나, 하나님이 주신 한 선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노래가 사람을 위로도 해주고요, 기쁨도 주고 즐거움도 주는 것입니다. 자, 제가 그렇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이라는 건 뭐냐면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시는 능력이 나에게로부터 나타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거 있어요. 그런 걸 하시게 되는 거예요. 인격 안에서, 인성 안에서, 또 능력 안에서요. 제가 할 말이 많습니다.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그러나 유튜브를 통해서는 제가 제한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하나님이 대면에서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제가 사랑하는 여러분 앞에서 그동안 제가 가졌던 그 놀라운 축복의 비밀, 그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작겠습니까?
정연욱 목사는요, 감격이에요. 감격. 매일의 생활이 눈물과 감격입니다. 야, 너무 깊어요. 너무 놀라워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것이 하나님 세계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지방교회에서 정말 그 지식으로 형상화돼서 그 놀라운 세계를 그래도 어느 정도 형상화하신 분들, 그리고 마음이 순수하고 착하고 정말 가난한 여러분, 여러분이 꿈꾸는 그런 실체가 있다는 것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앞에 서는 그날에 그것이 무엇인지를 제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급할 것이 없어요. 저는 그냥 천천히 갑니다. 모든 것은 그냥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심정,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존재, 모든 것을 어루만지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세계가 실체화되어서 여러분만 기뻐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주변으로부터 여러분 이웃이 기뻐함으로 진정 이 땅에 하나님의 왕국이 실체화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